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1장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다 같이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강원도는 저희 고향은 명절에 이제 떡만둣국을 하거든요. 예, 만두를 빚는데 제가 어렸을 때 얼마나 욕심이 많았냐면 그 국수 그릇 있잖아요. 그걸로 한 만두가 한 10개는 들어갈 거예요. 근데 저희 만두는 뭐 이렇게 큰 만두는 아닌데 하진이 만할 때 어머니가 이제 오늘 요번에 가서 만두국 먹는데 그러시더라고요. 하진이 만할 때 세 그릇을 먹었대요. <laughs> 제가 욕심이 그렇게 많아요. 하은이를 보고 있으면 또 하은이가 뭘 먹을 것이 있으면 꼭 한 손에 더 쥐어. 이렇게 한 손에 쥐고 이렇게 한 손을 먹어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먹으려고. 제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laughs> 명절 때마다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깨닫고 알게 하시더라고요. 저희 뭐 가정, 저희 집안은 교회 다니는 분이 원래 없었고 기독교하고는 뭐 거리가 멀었죠. 뭐 할머니가 안식교를 다니시긴 했었는데 우리 할머니는 안식교가 뭔지 뭐 기독교가 뭔지도 잘 모르시고 그냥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 알고 계셨던 분인데 그거 외에는 뭐 종교하고는 좀 거리가 먼 집안이었는데 어쨌든 저희 이제 큰 집과 저희 집이 있는데 저희 집은 이제 다 교회를 다니게 됐죠. 뭐 이런 사정 <laughs> 저런 사정으로 제 동생도 요번에 남동생이 집사를 받았는데 자기가 집사 받았다고. 그래서 야, 너 같은 것도 집사를 주냐? <laughs> 그랬더니 <laughs> 11조 해 그랬더니 11조 안 할 거야. <laughs> 장인어른이 장로님인데 억지로 받으라 그랬대요. <laughs> 그래서 원래 교육도 받아야 되는데 교육도 그냥 패스하고 그냥 강제로 줬나 봐요. 그래서 똑바로 하라고 그랬는데 <laughs> 교회가 뭘까요? 교회가. 저도 요번에 가서 또 저희 고향에 들어가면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쭉 따라서 탁 커브를 꺾으면 이제 저희 마을이 이렇게 보여요. 한눈에 들어오는데 이렇게 언덕 위에 교회가 아직도 제 모교가 거기 있습니다. 갈 때마다 그게 이렇게 딱 보이는데 교회가 뭐죠? 교회는 건물인가요? 아니면 또 뭐 교회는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좀 많은 시간 동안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자라나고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들을 형태들을 바꾸어 갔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나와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오늘 교회에 나오셨죠? 왜 나오셨어요? 저 보고 싶어서? <laughs> 말씀 들으려고? 그게 전부인가요? 아니죠. 복잡하죠. 어떻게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에는 교회란 것은 너무 크고 너무 신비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정의, 많은 신학자들이 교회에 대한 정의를 여러 가지로 해놨는데 그걸 교회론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교회론은 맞느냐? 그럼 도대체 어떤 교회론이 맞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봅니다. 서로들 자기가 맞다고 이제 교회론이라는 책들을 써냈는데, 그럼 성경에서는 도대체 교회를 뭐라고 하는지, 그 사람들도 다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교회가 뭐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사실 교회를 정의 내릴 수는 없겠죠. 그 하나님의 크신 그 깊으신 그 모든 생각을 어찌 우리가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과연 교회가 어떤 교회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목사 혼자 세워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말대로 목사 혼자의 생각이나 목사 생각 혼자의 가치관이나 목사가 가지고 있는 목회관으로 교회를 세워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항상 치우치게 돼 있어요. 그죠? 사람은 이렇게 탁 중심을 잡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 자기 치우쳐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작성할 때마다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설교문을 의지하지 않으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는데, 원래는 설교문을 작성하면서 설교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좀 실수를 줄여보려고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는데, 설교를 쓰다 보면 어느샌가 내 생각이 <laughs> 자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참 설교문은 위험합니다. 근데 또 안 하면 또 위험하고 <laughs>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그렇게 오늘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간단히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다고 딱 이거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확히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그 에베소서에서 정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쯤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수차례 말씀은 드렸어요. 오늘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오늘 22절에서 23절을 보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러니까 본문에서 말하는 교회, 그러니까 핵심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회는 그의 몸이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몸이고 머리는 예수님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래서 머리와 몸은 항상 붙어 있어야 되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끝나죠. 생명이 끝나요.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죠? 단두 이렇게 탁 단두돼서 목을 치잖아요. 그러면 뭐 살 방법이 없죠. 다른 데 맞으면 혹시라도 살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잘려 나가면 더 이상의 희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머리와 몸과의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없는 몸은 있을 수 없고, 몸만 있는 머리도, 몸이 없는 머리도 있을 수 없고, 머리만 있는 몸도 있을 수가 없죠. 두 개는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되어 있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건 분명한 진리죠. 예수님을 항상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설교의 내용에 예수가 빠지면 그건 설교가 아니에요. 말씀이 아니에요. 항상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그래서 그렇죠? 모든 설교문을 꽉 눌러서 짜고 짜고 짜면 예수만 나와야 돼요. <laughs> 그만큼 예수님이 중요하고 예수님이 아니면 다 무의미한 것이죠. 교회의 존재조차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지 않으면, 교회의 중심이 되시지 않으면, 교회의 지혜가 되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존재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교회는 단순히 십자가의 첨탑을 세워서 높이 세워놓고, 그리고 성가대가 있고 장로님들이 있고 여러 조직들이 있고 수많은 종교 활동을 벌이는 교육하고 그런 곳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난 성도가 교회죠. 그 교회, 여러분의 몸, 여러분이 그러니까 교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의 몸의 머리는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머리도 또 뇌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영적인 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영적인 머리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어쨌든 그 중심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심에 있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뭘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가진 자가 예수님을 머리로 삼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 평생을 그냥 헤매다가 이 교회가 교회인 줄 알고 그렇게 교회에만 출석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깨어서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어떻게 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느냐? 예수님이 머리인 건 분명하고 교회가 몸인 것은 분명한데, 그럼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룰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죠? 머리를 의지해야겠죠. 예수님을 의지해야겠죠. 예수님이 결국 우리를 지배해야 되죠. 정신이 뭐를 지배해요? 인간의 말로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듯, 정신이 뭐예요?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듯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지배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그게 교회란 말이죠. 근데 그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하면 교회가 될 수 없어요. 근데 잘못 생각하죠. 예수님 그리스도에게 예수님께 지배받는다 이런 말을 할 때 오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목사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께 지배받는 것이다. 이게 맞나요? 맞지 않는 것 같은 것 같지 아니한 것 같은데 <laughs> 네, 목사의 말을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께 지배받는 것이다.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하는 일에 무조건 동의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 지배당하는 것이다. 맞나요? 교회법에 절대 순종하고 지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배받는 것이다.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맞나요? 맞았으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laughs> 아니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목사의 말이 진리가 아닙니다. 목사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분별해서 가지시라 그랬어요. 제가 말하는 이 말씀이 다 진리인가요? 아닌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분별해서 먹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 풀을 뜯잖아요. 양들이 풀을 뜯는단 말이죠. 거기 풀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기들이 먹을 수 있는 풀이 있고 먹지 못할 풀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독초도 있을 것입니다. 섞여 있겠죠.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목자가 일일이 다 가서 <laughs> 뽑아내고 여기서만 먹어라. 그러면 참 좋겠는데 풀은 풀밭 그 넓은 초장에 풀어놓으면 어떻게 해요? 지들이 <laughs> 알아서 먹죠. 골라 먹어야 합니다. 물론 목사가 전하는 말씀이 100% 하나님의 음성이고 하나님의 소리였으면 저도 좋겠어요. <laughs> 저도 그런 목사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냥 성령 주의 신에 감동돼가지고 그냥 내가 눈을 감고 있어도 입에서 저절로 막 말씀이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럼 설교 준비 안 해도 되고, 그죠? 그런데 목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러니 분별하셔야 하고요. 교회가 하는 일이 무조건 하나님의 일인가요? 아닙니다. 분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법은 하나님이 세운 게 아니죠. 사람들이 세웠죠. 필요에 따라. 그러다 보니 현실에 맞게 세우다 보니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는 물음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잘 지혜로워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왔냐면 18절에 나와 있어요. 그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다음에 20절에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뭘 해? 너희 눈이 어떻게 해야 돼요? 밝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목사만의 얘기가 아니라 성도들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에베소 교회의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힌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의 눈이 밝아지죠. 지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이 아닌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근데 우리는 그게 귀찮아. 성령 받는 것도 귀찮고, 그러니까 어떻게 분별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목사가 말하면 그냥 맞나 보다 하고 따라온단 말이죠. 그런 성도가 있고, 또 반면에 자기는 똑똑하다고 말하고 자기 생각을 말하는데 그것도 또 성령의 눈으로 밝히신 게 아니고 자기 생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죠. 둘 다 잘못된 겁니다. 분명히 그리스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신다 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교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지혜로 말미암아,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어쩌면 책임이겠죠. 성도가 가야 될 길일 것입니다. 모든 통치와 21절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신데 그분에게 이런 능력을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여기서 통치, 권세, 능력, 주권, 이름은 지배하는 속성을 가진, 그러니까 이 땅으로 말하면, 그 당시로 말하면 로마 황제의 권력이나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황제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었죠. 제국의 모든 이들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니 뭐 사람 하나 죽이고 살리는 건 황제에겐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것이었죠. 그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얘기해요. 그런데 주권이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어떻게 해요? 더 예수 그리스도를 뛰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땅의 삶으로 우리는 뭔가 자기의 만족을 누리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치나 제도나 또 아니면 바뀌어지는 어떤 이 나라의 법들이 있잖아요. 서민을 위한 법, <laughs> 청년을 위한 법, 한 달에 청년에게 50만 원씩 주고 뭐 자립하라고. 그러면 좋은 세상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뭘 원하죠? 뭐가 늘어나길 원하죠? 연봉이 늘어나길 원하죠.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죠. 근데 그렇게 오면, 그런 세상이 오면 평안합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연봉이 오르면 잠깐은 와 신나지만, 저도 사례비가 올랐잖아요. 잠깐 신나더라고요. 잠깐. <laughs> 아, 이제 <laughs> 조금 벗어나겠구나. 잠깐. 근데 아무 감각이 없어요. 그 후에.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죠. 그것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꾸 우리를 그렇게 만들죠.
연봉을 늘린다거나 교육을 많이 받게 한다든가 출세를 하게 한다든가 심리적인 힐링을 받게 한다든가, 또 지금 이 세상에 가장 많이 우리를 요동치게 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엔터테인먼트, 예능, <laughs> TV, 연예인, 그런 것들로 우리 눈을 어떻게 해요? 심취하게 만들죠. 그래서 뭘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을. 아까 말씀드린 상실한 마음, 우리가 부흥회 때 말씀드렸죠. 상실한 마음이 되게 만드는 거죠. 누가요? 이 세상 통치 권세자들이. 그런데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뭐죠? 유대인, 나사렛 출신 예수, 그 십자가. 여기에 참여되는 것이 진짜 우리가 생명을 소유하는 길입니다. 근데 그걸 자꾸 어떻게 해요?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세상의 통치자와 권세자들은 그걸 잊어버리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연봉이 올라가니까 좋다. 세상의 즐거움 있죠. 여러분들이 취미생활, 또 뭐 여러 가지들, 뭐 제가 뭐 말로 다 표현하기가 좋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들이 있죠. 우리가 가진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상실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그 상실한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우냐면 잃어버린 것조차도 모르게 해요. 그리고 잘 사는 줄 알게 만드는 게 상실한 마음입니다. 제가 뭐 이제 여기 개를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절대로 욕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TV를 잠깐 보는데 펫 보험이 나왔어요. 한참 됐겠지만 펫 보험 아세요? 펫? 애완동물을 위한 보험이 나왔어요. 보험. 그래서 만 20, 뭐 20세까지 <laughs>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러면서 제가 아내한테 그랬어요. 이게 상실한 마음이야 그랬어요. 하나님이 없으니 누구에게 마음을 쏟아요? 동물한테 마음을 쏟는 거예요. 자식이야, 사랑해. 내 딸이고 내 아들이고, 나중에 남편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뭐 이걸 또 비하할 수는 없고 죄송합니다. 키우시는 분들한테. 어쨌든 상실한 마음. 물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서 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일 거라고 저는 우리 성도들은 믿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예. 근데 그런 상실한 마음으로 인해서 뭘 잊어버려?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세상에 우리 눈앞에 많은 것들을 놓아둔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워서 너희 눈을 밝혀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꼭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눈이 밝혀져서 정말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아는, 근데 동일하게 되어져야겠죠. 제 성령과 여러분들의 성령이 다른 성령이 아닙니다. 그러니 제 눈을 밝히신 성령과 여러분들이 밝히신 성령은 동일한 생각과 동일한 마음을 갖게 되어 있죠. 오늘 새벽에도 베드로의 이야기를 하면서 베드로가 그렇게 성령의 역사를 고백하니까 함께 있던, 그러니까 베드로를 질책하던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동일하게 그것을 인정하는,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봤던 것처럼, 그러니 여러분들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눈이 밝아져서, 눈이 밝아지면 자기를 보는 거라 그랬어요. 하은아, 엄마한테 가라. 권사님 방해하지 말고. 눈을 밝히면 자기를 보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눈을 밝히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보여 깨달아 알게 해진단 말이죠. 그런 성령의 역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충만인데요. 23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단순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구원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공동체에 머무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만물을 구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그러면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피조물들도 운다고 그랬어요. 네. 왜? 괴로워서. 이 인간들이 하도 힘들게 해가지고 괴로워서 피조물들도 구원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빨리 주님이 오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자기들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에덴 동산을 처음 만들었을 때 거기에 온갖 것들이 다 있었죠. 그들도 천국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들에게 천국인가요? 잘못하면 잡혀먹지, 잘못하면 다 베다가 그냥 휴지 만들어 버리지, 온갖 쓰레기들은 다 갖다 버리지. 그러니 이 땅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땅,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물들이 다 뭘 구하는 거예요? 하늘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을 읽어보면 나와 있어요. 운다 그랬습니다. 피조물들이. 누구 때문에? 이 죄 지은 인간들 때문에. 그래서 그냥 단순히 우리가 모여서 같이 교제하고 나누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이 교회. 교회의 사명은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충만이라는 것은 교회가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충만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과 그리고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을 어떻게 해요? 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죠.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이 되셔야 되고 여러분들의 머리가 말씀이 되어야 하고, 그럼 여러분들의 몸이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핏값으로 산 교회입니다. 근데 이 교회를 누구에게 내어주느냐가 중요해요. 머리가 누구 거냐는 거죠. 마귀의 것이냐 아니면 주님의 것이냐에 따라서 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모양만 교회인 사람이 있고 정말 교회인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 그러죠? 그거를 알곡과 가라지라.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있는 겁니다. 알곡과 가라지는. 밖에 있는 걸 가라지라고 한 게 아니에요. 이 교회 안에. 교회 됐다고 하는데 여전히 나는 머리가 주님이 아니고 뭐예요? 세상인 거예요. 그러면 그걸 주님은 가라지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반드시 여러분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뜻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지혜의 영, 성령이 여러분들을 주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방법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 그 사도행전 우리가 새벽마다 보죠. 안 나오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laughs> 사도행전을 계속 살펴보면 그게 전부였어요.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환상으로 나타나서 고넬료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성령을 고넬료에게 부어줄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성령을 부어주지 않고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청하라 그래요. 그리고 베드로가 와서 뭘 하죠? 말씀을 전하니 그들에게 뭐가 임해요? 성령이 임하더라. 제자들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전혀 기도에 힘썼더니 성령이 임했죠. 그리고 그 제자들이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성령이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듣는 일이 너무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일이 너무나 더 귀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기회를 얻지 못하면 기회를 만들으셔서라도 말씀을 듣는 일과 기도하는 일을 쉬지 마십시오. 교회가 할 일은 그거예요.
교회가 해야 할 일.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겠죠. 그럼 성령이 임하시는 건 결국 머리가 뭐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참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되어 있고 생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사는 공간은 똑같아요. 그죠? 사는 공간이 달라졌으면 사는 공간이 여전히 내 사는 공간은 똑같은데 내 몸이 뭘로 변해요? 교회로 변하고, 그리고 내 몸이 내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돼서 몸을 어떻게 해요? 움직이게 하죠. 아까 말해서 지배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지배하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삶이 달라지겠죠. 변화된다는 거죠. 그것이 교회의 목표입니다. 그렇게 변화되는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수가 차면, 얼마인지 몰라요. 나 분명히 얼마인지 모른다 그랬어요. <laughs> 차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어떻게 해요? 오시죠. 그 찬다는 게 뭐예요? 충만이에요. 그러면 만물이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는 거예요. 만물은 자기들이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수가 차면 그러면 그들도 이제 주님이 오시니까 다시 에덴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만물의 충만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 교회가 무엇인지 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고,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는 몸된 교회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꼭 잊지 마시고 늘 삶 가운데서 말씀을 듣느니까 전혀 기도에 힘쓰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